안녕하십니까.
오, 신혼여행 다녀오셨네? 근데 기념품은?
네? 기념품?
신혼여행 후 회사 복귀, 기념품 챙겨야 할까요?
나는 마그넷 선물 왜 하는지 모르겠어.
아, 이 핸드크림은 좀 너무 흔하지 않아요?
나는 당뇨가 있어서 과자는 별로.
아, 다 맡겨놨나, 진짜.
기념품은 비싸고 애매해서 솔직히 다 챙기기 부담스럽잖아요. 뭐 하세요? 아, 나 뭐 또 뭐라고. 뭘 그걸 고민해요. 요즘은 기념품 대신 답례품을 준비하는 거라고요. 사무실에서 먹을 수 있는 고급 간식을 원한다면 호두정과 답례품. 기존 호두정과는 딱딱하고 이에 달라붙는 경험 때문에 불호인 분들이 많으셨죠? 소리 들리시나요? 톡톡 깨지는 소리. 균일 코팅 시스템 덕분에 서로 달라붙지 않고 이에 달라붙지 않습니다. 청년 답례품 호두정과는 프리마베라 호두와 국산 꿀을 사용해 바삭한 게 장점이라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게다가 포토 스티커까지 무료로 제작 가능해 청첩장을 대신해 웨딩 사진이나 감사 문구를 넣어 더욱 특별하고 센스 있는 답례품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둘째, 간편하고 실용도 좋아. 인기 만점인 꿀스틱 답례품. 꿀스틱은 개별 포장이라 위생적이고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컴팩트한 사이즈입니다. 가방 속 책상 서랍에서도 간편하게 꺼내 드실 수 있어요. 국내산 벌꿀만 담아 인위적인 단맛이 아닌 부드럽고 은은한 달콤함이 입안에 스르륵 퍼집니다. 따뜻한 차에 똑 떨어뜨려도 요리에 살짝 곁들여도 활용도는 무궁무진해서 답례품으로 드리면 받는 분들이 오히려 센스 있다는 말을 먼저 꺼내실 겁니다. 깔끔하고 꼼꼼한 고급 포장에 스티커나 엽서를 취향껏 골라 넣을 수 있어 맞춤형 선물이 됩니다. 주는 분도 받는 분도 모두 만족할 수 있는 꿀스틱 답례품, 이보다 무난하면서 특별할 수 있을까요? 셋째, 바쁜 일상에 한 잔의 여유를 챙길 수 있는 드립백 답례품. 흔한 커피 답례품이 식상하셨다면 깔끔한 패키지 속에 실속을 꽉 채운 드립백 답례품입니다. 원두는 스탠다드, 게이샤, 디카페인까지 취향에 맞게 고를 수 있고 드립백과 꿀스틱이 만나 딱 한 잔의 행복을 만드는 이 세트 구성입니다. 갓 내린 아메리카노처럼 깔끔하고 산뜻하며 여기에 부드러운 꿀 한 방울까지 더해져 누구나 반가운 한 잔이 됩니다. 무료로 맞춤 스티커와 엽서까지 감사 문구나 사진을 담아 더욱 특별하게 전할 수 있어요. 돌잔치든 결혼이든 어떤 자리에도 잘 어울리는 드립백 커피 답례품입니다. 기념품은 흔하고 비싸기만 하잖아요. 답례품으로 센스 있게 가시죠.
오, 이거네.
음, 오, 좋다. 깔끔한데? 요즘 답례품이 이렇게 나와요? 음, 이쁘다.
오, 실용적이다.
신혼여행 후 회사 복귀, 답례품이 탁월한 선택이네요. 여러분은 신혼여행 후 뭐 챙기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